그러면 투자금은 취득세 제외하고 3,300만원, 월세는 150만원 마이너스 이자 하면은 45만원. 내가 3,300만원 투자해서 한 달에 45만원의 월세가 들어오는 겁니다. 요거 하면은 물건 얘기 하나 해야죠. 그죠? 누구나 쉽게 소액으로 가능한 상가투자 접근하는 방법. 물건은 1번 물건과 2번 물건이 나왔습니다. 위치가 어디냐? 바로 동암역에서 나오면 여기입니다. 참고로 얘기하자면 여기 더샵 부평 센트럴시티 아파트는 5678세대가 들어오죠. 여기. 야, 진짜 커요. 진짜. 그죠? 자, 지금 우리의 물건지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동암역 나오면은 요렇게 와서 요렇게 가야 되는. 위치 어때 보이나요? 그냥 봤을 때에는 다세대 다가구가 몰려있는 곳에 있는 1층 상가인가 싶은 거죠. 네, 보겠습니다. 2020 타경 23549 1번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부평구 십정동에 있는 성진아트빌이라는 곳에 있는 101호입니다. 물건 종류는 근린상가고요. 건물 면적은 24.21평, 감정가격은 3억 6,300만 원이고요. 최저 입찰가는 한 번도 떨어지지 않아서 그대로 똑같습니다. 임차인은 누구냐? 여기 보시면은 나의 임차인이 이마트 24 맞죠? 이마트 24. 나의 임차인이 편의점이라면 어떨까요? 그죠? 우리 동국인들 잘 몰라. 왜냐면은 나의 임차인이 편의점이 돼본 적이 없거든. 여기 이마트 24라는 편의점이 나왔어요. 얼마? 보증금 4천에 월세는 145만원 돼 있는데 현황서상에는 150만원. 자, 정리해볼게요. 1번 물건 감정가 3억 6,300, 실평수 24평, 임대료는 4천에 150만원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평당 임대료는 계산하는 방식은 임대료 나누기 실평수죠. 그럼 평당 임대료는 150만원 나누기 24평, 실평수 하면은 62,500원이 돼요. 자, 그러면 2번 물건 똑같죠? 똑같고 아까는 101호인데 이제는 102호입니다. 2번 물건은 건물 면적이 20.1평이야. 20평이고 감정가격은 아까보다 좀 작아요. 아까는 3.6억이라서 좀 부담스러웠는데 앞 숫자가 바뀌었어. 얼마로? 2자로. 2억 8,500. 최저가는 이것도 한 번도 유찰되지 않아서 2억 8,500이고 여기는 여기 있는 건데요. 여기는 고깃집입니다. 그럼 이 건물은 한 건물에 두 개 임차해 있는 거고, 하나는 편의점, 하나는 고깃집에 있는 거예요. 그쵸? 보증금 2천에 월세 80만원. 자, 2번 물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감정가 2억 8,500만원이고요. 실평수는 20평, 임대료는 2천에 80만원. 똑같이 평당 임대료를 계산해보면은 80만원 나누기 20평 하면은 평당 4만원이 나옵니다.
뭐야? 아니 101호하고 102호인데 똑같은 상가인데 101호는 62,500원이고 102호는 4만원이야? 평당? 너무 많이 차이가 나잖아요 지금. 왜 그럴까요? 임대료 차이. 임대료 차이는 왜 나는 걸까요? 요거를 체크해 봐야 되는 거죠 우리는. 초보자들이 상가 투자를 할 때 꼭 알아보아야 할 것. 첫 번째는 주변 임대료고요. 두 번째로는 상권 분위기입니다. 이 상권 분위기 어떻지? 주변 임대료 얼마지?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로 주변 임대료 알아봐야 되죠. 주변 임대료 나온 걸 보니까 우리 지금 물건지가 여기예요. 그런데 여기가 나와 있습니다. 물건지 얼마 멀지 않네요. 근데 여기가 보니까 우리 물건지보다 좀 더 올라가면 있는 곳, 이 위치가 2,000에 70만원이에요. 10평. 70 나누기 10, 7만원. 그죠? 여기는 그리고 권리금이 있긴 하네요. 권리금이 있긴 해요. 자, 그러면 여기가 7만원이고 여기가 4만원에서 6만원이야. 그러면 A가 좋을까요? B가 좋은 곳일까요? 우리가 중요한 건 뭐죠? 분위기. 분위기 봐야 되잖아요. 두 번째로는 상권 분위기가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이 분위기를 알기 위해서 제가 직접 갔다 왔어요.
자, 그럼 스타트. 요렇게 보이시나요? 이마트와 고깃집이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앞에는 엄청나게 큰 고깃집이 있고 느낌이 보면은 나쁘지 않아. 잠시만요.
너무 빨리 끊겼죠? 남들이 알아볼까봐 너무 빨리 끝냈나? 지금 물건지가 여기잖아요. 제가 지금 요렇게 걸어간 거예요. 요렇게 걸어가서 찍은 거죠. 그런데 지금 아까 전에 나왔던 임대는 여기였죠. 근데 야, 너 지금 여기까지 왔잖아. 여기 안 찍어줬잖아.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부터 요렇게 가서 여기를 찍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갈 거예요. 요렇게. 요 동선 기억하세요.
자, 내려갑니다. 우리가 상가 임장 왔을 때에는 이 주변에 어떠한 프랜차이즈가 있을까에 대해서도 많이 봐요. 봤더니 한시포차가 있어. 한시포차 닭발이 죽여주거든요. 근데 잘 안 내줘, 한시포차는.
상권이 많이 없다 그러면 프랜차이즈를 잘 안 내주는 것 중에 하나가 산신포차고,
한시포차가 있다라는 거는 상권이 그래도 좀 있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봤는데 싹 뒤로 돌았더니 새마을식당. 근데 없어진 것 같긴 해요. 새마을식당이 없어지기 쉽지 않은데 어디로 옮겼나? 그리고 여기 보니까 오, 이런 느낌이구나. 저 앞에 코너 자리에 CU가 있고 7080 있고, 여긴 그래도 상권이 좀 있어요. 그죠? 물건지로 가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노랑 통닭이 있고요. 물건지로 슬슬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 보니까 약간 유흥이 많이 섞여 있네요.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상권 아닙니다. 노래방이 있고요.
60개 치킨. 이쪽 라인은 상권이 있는 반면에 여기는 이제 한 블록만 들어가도 상권이 없어져요. 그죠? 여기까지는 상권이 다 있는데 한 블록 들어가면 없습니다. 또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은 여기는 좀 큰 길이네요. 골목길이 아니고. 그리고 물건지까지 가기 위해는 생각보다 좀 많이 내려와야 돼요. 저기 포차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조개 해물포차가 아까 전에 나왔던 그 임대료인 거죠. 얼마? 10평에 70만원. 그래서 평당 7만원. 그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 코너 자리가 좋을까요? 아까 전에 여기 있던 요 상가가 좋을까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는 거예요. 현장 가서 보니까 느낌이 다른 부분이 있죠. 분명히. 그래서 우리는 현장이 중요한 거야. 아시겠죠?
그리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여기 같은 데에도 오른쪽 돌면은 상권이 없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이 라인이 아니면은 영업하기 힘들다. 또 하나는 이제 가면 갈수록 상권이 좀 약해져요. 그쵸? 아까 이 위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상가들이 많이 즐비해 있는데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이 상권이 살짝 살짝 약해진다는 게 느껴지죠. 그럼 임대료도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가겠죠. 아, 근데 여기는 치킨집 유명하구만. 노랑통닭 60개 교촌치킨. 여기는 이렇게 주차 타워가 되게 크게 있어요. 여기는 경매 나온 곳이죠. 이렇게 이마트와 고깃집.
네, 잘 보셨어요? 아까 전에 보니까 여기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내려왔잖아요. 요렇게. 그리고 여기가 평당 7만원, 여기가 4에서 6만원, 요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현장에 갔을 때의 분위기는 또 다른 분위기를 알 수 있어요. 지도를 요렇게 봤을 때에는 어? 여기 보니까 다가구가 많지 상권이 없을 것 같은데? 했는데 들어가 보니까 어떻게 됐죠? 상권이 형성되어 있죠. 그렇다면은 여기가 편의점, 여기가 고깃집. 자, 이렇게 되는데요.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평당 임대료가 6.2만원 정도 되고요. 여기는 4만원이죠. 그리고 아까 전에 한 블럭 위에 있었던 조개구이집이 평당 7만원에 플러스 권리금. 그쵸? 요까지 맞죠? 자, 이렇다면은 여기가 7만원의 권리금 있어? 그럼 여기는 62,000원 적당해요. 62,000원 적당하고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여기 4만원도 4에서 5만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까 전에 보면은 여기잖아요. 여기서 우리 오른쪽 마우스 클릭, 이 위치의 주소 클릭 하면은 땡땡이네 육즙 보이시죠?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 상가가 얼마만큼 사람들한테 신뢰를 많이 갖고 있는지가 나와요. 리뷰 봤더니 고기 육즙도 맛있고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대박나세요. 오, 맛있나봐요. 인기에 비해 너무 가게가 좁지만 깨끗하고 찐 맛집입니다. 이베리코의 껍데기는 진짜 환상이고요. 갔던 고깃집 중 탑3 안에 들 만큼 최고. 오, 맛있나 본데요? 동암역 최애 맛집.
10년 단골집. 오, 잘 돼 보니까. 그래서 저는 102호는 4만원은 좀 싼 것 같고 5만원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102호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는 이렇게 주택이 있는 것이고, 101호 같은 경우에는 코너 자리에 오른쪽으로는 또 상가들이 즐비해 있기 때문에 101호와 102호는 같은 임대료를 받는다 생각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한 건물이지만 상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노출도가 있느냐에 따라서 임대료는 바뀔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결론 내려봅니다. 결론. 감정가는 3억 6,300만 원이고요. 실평수 24평이야. 임대료 보증금 4,150만 원 적당해. 자, 그러면 우리가 3억 6,300만 원에 낙찰을 받아. 그러면 3억 6,300만 원에 대해서 대출 얼마 정도 나올 거냐? 한 80% 나올 것 같아요. 80%. 그럼 80% 금액이 얼마냐? 2억 9천만 원. 이자는 얼마냐? 한 4.3% 정도 될 것 같아요. 4.3%. 그럼 한 달 이자가 한 105만 원. 그러면 투자금은 취득세 제외하고 3,300만 원. 월세는 150만 원 마이너스 이자 하면은 45만 원. 내가 3,300만 원 투자해서 한 달에 45만 원의 월세가 들어오는 겁니다. 요거 하면은 물론 편의점과 재계약을 하던지 또는 다른 임차인을 들였을 때에 150만 원을 받는다는 전제하에. 자, 그러면 예상 매도 가격은 얼마일까요? 이 상가를 샀어. 예상 매도 가격이 얼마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매도가는요, 3억 6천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월세는 받을지언정 매매 차익은 없는 물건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임장을 잘 해보셔야 된다 라는 것이고, 자, 결론 2번 고깃집 감정가는 2억 8,500, 실평수 20평, 임대료 보증금 2천에 100만원 정도 가능할 것 같다. 물론 임장 갔는데 못 받을 것 같아. 패스. 그럼 대출이 2억 8,500만 원에 대한 대출 80%. 그럼 80% 얼마냐? 2억 2,800만 원. 그럼 대출 이자 4.3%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달 이자는 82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 제외하고 투자금 3,700만 원에 월세는 18만 원 나와요. 100만 원 마이너스 82만 원 하면은 18만 원. 3,700만 원 투자하고 18만 원 나와. 괜찮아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 예상 매도 가격은 2억 2천. 와우, 손해. 그죠? 저의 예상으로 따지면은 손실입니다. 손실이야. 물론 이게 얘기 드렸어요. 임장을 갔는데 임대료를 더 받을 것 같아. 오케이. 수익률 더 좋게 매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인정. 하겠죠. 하지만은 제 생각에는 요 정도가 될 것 같다 라는 거예요. 제가 좀 보수적이긴 해요.
자, 정리를 하면요. 자, 마지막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로는 주거와는 다르게 바로 옆이라 그래도 임대료가 같을 수가 없다. 오늘의 교훈이에요, 교훈. 상가는 같은 곳에 있다 하더라도 어떤 위치에 어떤 노출도에 있냐에 따라서 임대료 가격은 많이 차이 날 수 있다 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임대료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물건을 접근해야 된다. 내가 받을 수 있는 임대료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난 다음에 물건을 접근해야 된다. 자, 세 번째로는 투자. 그러니까 월세보다는 시세 차익을 위한 투자를 저는 권장을 합니다. 족장님, 저 월세 받을 거예요. 인정. 하지만 저는 시세 차익을 보고 투자해야지만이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다. 월세만 가지고는 돈을 벌 수 없다. 아시겠나요? 요 물건은 요렇게 접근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라는 거예요. 아, 깔끔하다.